태양광 발전 설비 시공 시 태양전지의 전압전류 특성 곡선과 인버터 및 모듈의 설치 기준입니다. 전류전압 특성 곡선. 태양전지의 전류전압 곡선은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가 감소합니다. 여기서 전류 곱하기 전압값이 최대가 되는 점이 최대 동작점이 됩니다. 태양전지의 온도 변화에 따른 출력 상태. 태양전지의 출력은 주로 입사하는 빛의 강도 즉 방사조도 케이더블유 제곱미터와 태양전지의 온도에 따라 변화합니다. 보통 태양전지의 출력은 방사조도에 비례하여 증가하고 태양전지 온도에 대해서는 온도 상승에 따라 감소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인버터 및 모듈의 설치 기준. 국토부 건축전기설비 설계 기준 내용입니다. 인버터의 정격 용량은 설계 용량 이상이어야 하고 인버터에 연결된 모듈이 정격 용량은 인버터 용량의 백오 퍼센트 이내로 합니다. 각 직렬군의 태양광전지 개방전압은 인버터 입력전압 범위로 한다. 옥내, 옥외용을 구분하여 설치해야 한다. 다만 옥내용을 옥외에 설치하는 경우는 오 킬로와트 이상 용량일 경우에만 가능하며 이 경우 빗물 침투를 방지할 수 있도록 옥내에 준하는 수준의 외함으로 한다. 입력단 전압, 전류, 전력과 출력단의 전압, 전류 전, 력, 역율, 누적발 전량 및 설치 후 최대 출력량을 표시한다. 이상 태양광 발전 설비 시공 시 태양전지의 전압 전류 특성 곡선과 인버터 및 모듈의 설치 기준이었습니다.